이십세들을 장악하러 왔다.
어, 까먹었어요.
이십세들 긴장해라.
십대들이 왔다! 좋댓구알 부탁드려요.
댓글 부탁드려요.
안녕, 나는 취미가 짝사랑인 다희라고 해.
짝사랑 오 개월째 아이엔지인 채은이야.
안녕, 나는 새로운 남자가 이상형인 유빈이야.
평소에는 무뚝뚝하지만 짝사랑하는 상대 앞에서는 소녀 모드로 변하는 서진이야.
<laughs> 나는 일단 이과인데 내가 못 푸는 수학 문제가 있으면 짝남이 와서 도와줄 때가 되게 설레. 근데 이게 포인트가 내가 모르는 거를 이제 끙끙하고 있는 거를 상대방이 계속 지켜보고 있다는 거랑 그 다음에 옆에서 풀어줄 때 남자애들은 그 메탈시계 되게 많이 찬단 말이야. 그래서 그 메탈시계를 딱 풀면서 내가 알려줄게 하는 그 십 대만의 감성이 있단 말이야.
진짜 의외의 모습을 보여줬을 때 엄청 설레는데 약간 얼굴에 체육 잘할 것 같은 상이 있잖아요.
그게 뭐야?
분위기나 <laughs> 그런 게 전혀 없는 애가 진짜 체육 시간에 막 다 씹어먹고 날아다니면 또 멋있고.
<laughs> 발표하거나 공부를 하고 있어. 근데 약간 그런 모습에 약간 주변에 꽃이 막 피고 <laughs> 꽃이 피고 너무 잘생겼어. 연락 안 볼 때 아니면 막 연락하는데 크크크크크 뭐 이모티콘 그럼 할 말이 없는데 거기서 내가 계속 말을 이어가면 너무 좋아하는 티가 나가지고.
모르는 거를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정말 친절하게 대답도 다 해주고 사적인 연락도 조금씩 하고 그러는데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아, 귀찮은데 빨리 그냥 친절하게 연락해주고 끝내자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어떡하지 막.
짝남 옆에 있는 여사친들이 그렇게 걱정될 수가 없단 말이야.
근데 그 여자애가 나보다 예뻐. 어? <laughs> 개짜증나.
친근한 걸 보고 싶지가 않아. 그래서 나는 엔티비니까 무조건 직진해서 내가 그 사이를 어떻게든 가로질러 놔야 되고, 둘이 장난치고 있잖아.
어떡해?
그러면 그 대화에 한 이, 삼 분 정도 일단 들어봐. 그러면 그 대화의 흐름이 보인단 말이지. 아, 이거다 라고 파고들어서 갈라놓는 거지.
고수잖아, 고수.
좀 그런 편이야. <laughs> 상대방한테 가장 기억이 되는 거는 시각도 좋지만 후각이 정말 큰 영향을 미친단 말이야. 그래서 나는 그 바디미스트를 되게 많이 사용을 하는데,
딱 맡았을 때 다이 냄새다 하는
어, 이거 얘 냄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그런 향들을 되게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.
공통점 진짜 중요해. 그치, 알지 알지. 그 남자가 게임을 좋아하면 게임을 해봐. 걔한테 가서 너 혹시 이 게임 해? 이렇게 물어보면 걔도 할 거 아니야. 나 이거 하는데 너무 어려운데 좀 알려줄 수 있어? 이러면서 방과후에 피씨방 갈래? 이러면서 또 같이 할 수 있다고.
내가 좋아하는 게 일 학년 때 있었는데 해외 축구를 좋아한다는 거야. 나도 해외 축구를 팠어. 축구 얘기를 맨날 했어. 그러면서 친해져가지고 사귀었어요. <laughs> 이건 당연히 티를 내야지. 좋아하는 티를 내야죠.
적극적으로 막 선배님 너무 귀여워요. 막 선배님은 열아홉 살이 아니라 막 십구 개월이에요 이러면서 막 주접 떨고 <laughs> 신입생의 그 풋풋한 그 귀여운 그 깡으로.
난 이런 거 못해. <laughs>
날씨의 아이 보면 연애를 엄청 잘하는 여주 여- 남동생이 있는데 썸 탈 때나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확실하게 해야 되고 연애할 때는 애매하게 해야 된다 그랬어.
아무리 좋아해도 티를 안 내면 상대방은 모르거든. 그러니까 먼저 꼭 티를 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.
세들세들 최선을 다해 여러분들의 그이의 마음을 최대한 get해보려고 노력을 하고, 그래도 안 되면 진짜 이건 안 되는 주식이니까 빨리 다른 주식으로 갈아탑시다.
세상은 넓고 만날 사람 많으니까 나도 새들새들도 화이팅! 안녕!
나만 쓰던 바디미스트가 있었는데 중삼 때부터 진짜 아무한테도 안 알려주고 그냥 난 샴푸 냄새야 하고 이거는 공개하겠습니다. 이거 더프트 앤 도프트 핑크브리즈거든요.
바디홀릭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무슨 무슨 포션 무슨 포션 이런 게 있는데 화이트 포션은 애들이 되게 많이 사용하는 향이야. 그래서 바이올렛 포션이나 그 청포도 향기 나는, 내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청포도 향기 나는 것도 굉장히 향이 좋거든. 그렇게 내 짝남과 각을 보는데 각이 안 보이잖아? 그럼 난 깔끔하게 포기를 하는 편이야. 왜냐하면 지구 인구수가 지금 칠십팔억 명인데 그중에 내가 한 삼십 명은, 삼십억 명은 만나봐야 되지 않겠어? 그러니까 나는 좀 깔끔하게 포기하고 새로운 사람을 찾아 떠나는 그런 방랑자 스타일이야.
저 먼저.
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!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뭐?
아!
먼저.
오케이.
이긴 사람 먼저 하는 거 아니었어요?
아, 아, 어, 이러시면 안 되죠. 이십세들을 장악하러 왔다.
십세들도 조태꾸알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 안녕.